한번 봐드리겠습니다.
네. 이 제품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라고 적혀 있죠. 오십 이상은 표시를 안 하게 돼 있습니다. 평상시에 좀 내가 모낭염이 잘 생기고 얼굴에 여드름이 좀 잘 올라온다, 사용할 때 조금 주의는 해주셔야 됩니다.
아, 원장님 진짜 오랜만이에요.
아, 진짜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날 더운데 괜찮으세요?
어, 아, 밖에 지금 진짜 더워요.
진짜 덥죠.
네, 선크림 잘 안 바르거든요.
네네네.
선크림 어떻게 좀 골라야 될까? 왜냐면 남자는 막 스포츠 선크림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
그래서
대충대충 바르죠? <laughs>
그 선크림이 좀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좀 궁금하고 어떻게 발라야 될지 궁금한데,
아, 네. 제가 간단하게 말씀 좀 드릴게요. 일단 선크림 가장 크게 보면 발랐을 때 얼굴 하얘지는 거하고 그냥 편하게 발리는 거 두 가지가 있죠. 여기서 하얗게 발리는 게 무기자차입니다. 어, 무기자차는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시켜 주는 건데, 이제 피부 겉표면에 선크림이 도포가 되면 이제 빛을 튕겨내는 원리로 인해서 자외선을 차단하는 효과입니다. 그래서 물리적으로 차단하기 때문에 얼굴이 좀 하얘지게 변해요.
그러면 다른 종류도 있나요?
네, 그 유기자차가 있죠. 유기자차가 우리가 편하게 평소에 바르는 발림성 좋은 제품들, 뭐 크게 하얗게 안 변하고 그냥 부드럽게 발리는 제품들은 이 유기자차 제품인데, 간혹 가다가 이 제품들을 바를 때 피부가 좀 민감하신 분들, 얼굴이 좀 붉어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알러지 반응이 좀 생길 수가 있어서 백탁이 좀 생기더라도 이 무기자차를 바르시기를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또 한 가지 좀 주의해야 될 점이, 이 무기자차 선크림을 발랐을 때 모공을 완전하게 막아서 피부에 여드름이나 모낭염을 좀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평상시에 좀 내가 모낭염이 잘 생기고 얼굴에 여드름이 좀 잘 올라온다, 거꾸로 무기자차를 사용할 때 조금 주의는 해주셔야 됩니다.
아, 그러면 뭐 피부 타입에 따라서 무기자차, 유기자차 이렇게 골라야 되겠네요.
네, 그렇죠. 본인에게 맞는 본인 피부 타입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
아, 근데 궁금한 게 막 자외선도 막 종류가 있다고 여기에 따라서 뭐가 뭐 선크림이 달라지고 추천이 다른 것 같은데
네. 네네네. 네. 네. 일단 자외선이 A, B, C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어, 근데 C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오존층에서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 대기를 통해서 지표면으로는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근데 이 자외선 B 같은 경우에는 오존층에서 대부분이 흡수가 되고 지표면으로 일부가 들어와서 피부에 영향을 주게 되고, 어, 우리 자외선 A가 있죠. A는 오존층에서 거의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지표로 도달하고 우리 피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에 대해서 좀 다시 말씀을 좀 드리면, 자외선 B 같은 경우에는 강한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이제 피부에 암을 유발한다든지 피부에 화상을 강하게 유발을 한다든지 이런 작용들을 하게 되고, 이제 자외선 A 같은 경우에는 파장이 길기 때문에 이 창문을 통과해서 실내로도 들어오고요. 우리 일상생활에 밖에 나갔을 때 이 피부가 갑자기 햇빛 보면은 확 빨개지는 그런 현상은 대부분 이제 자외선 A에 의한 효과입니다.
A랑 B랑 다 조심해야 해야겠네요.
네, A랑 B랑 둘 다 차단을 잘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선크림을 고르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네.
빨리 말씀해 주세요.
네네네. <laughs> 자, 일단은 우리가 에스피에프라는 수치 화장품 사러 가면 다 보셨을 거예요. 피디님도 보셨나요?
숫자 막 삼십, 오십 막 이렇게, 예, 그게 뭔지
오십, 막 그렇죠. 네네. 십오, 삼십, 오십. 그 삼십, 오십 보면은 어떻게 생각이 드셨어요?
잘 모르겠지만 높은 게 좋지 않나? 그냥 왠지 그렇게.
그쵸. 삼십 그리고 오십이면 수치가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숫자인데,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자외선 B를 한 두 배 정도 차단을 잘 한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실제로는 이제 에스피에프 삼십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퍼센트를 차단을 해주고 에스피에프 오십 같은 경우에는 구십팔 퍼센트를 차단시킵니다. 그러면 실제로는 그 차이는 한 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겠죠. 그치만 우리가 제품을 구매한다면, 어, 저 같으면은 이왕이면 더 좋은 에스피에프 오십을 이상을 구매를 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.
근데 어디에서 봤는데 뭐 삼십이면 삼십 분이다, 오십이면 오십 분이다, 뭐 이런 글들도 있던데.
네네네. 아무래도 이 시간을, 작용 시간을 뭐 정확하게 계산하기는 좀 어렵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선크림은 한 야외 활동을 하실 때는 두세 시간 간격으로 덧발라 주시는 게 맞고요. 에스피에프 수치가 높을수록 작용 시간이 긴 것은 맞습니다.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삼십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오십 제품을 사용하셨을 때 작용 시간도 좀 더 오래 가고 자외선에 대한 차단 효과도 더 많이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제가 그래가지고 선크림 들고 왔거든요.
네. 네, 아, 가져오셨어요? 네.
어머니가 <laughs> 사용하실 건데 제가 들고 와봤는데 한번 봐주시겠어요?
아, 네네네. 네. 네. 이 제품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라고 적혀 있죠. 어, 실제로는 이제 에스피에프 수치 자체는 오십 이상은 표시를 안 하게 돼 있습니다.
아,
그래서 오십 플러스면 오십보다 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일단 자외선 B를 차단하는 정도에서는 어머님이 사용하시는 이 제품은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은 피에이라는 수치가 하나 더 있어요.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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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신 적 있으시죠? 이거는 이제 자외선 A에 대한 차단 정도를 나타내는 건데, 어, 일반적으로는 권고사항은 쓰리 플러스, 삼 플러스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삼 플러스나 아니면 사 플러스의 제품을 이용하시면 되고, 이 어머님의 제품을 봤을 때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사 플러스이기 때문에 어, 이 제품은 자외선 차단 A, B에 대해서는 굉장히 효과적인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오늘부터 제가 쓰면 되겠네요.
네, 어, 어머니 걸 뺏어서 오늘부터 <laughs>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제일 궁금한 게 선크림을 좀 올바르게 바르고 싶은데요.
네. 뭐 요새 이렇게 인터넷으로 보시면 선크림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종종 나오곤 하는데, 음, 권고하는 용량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손가락을 이렇게 내밀었을 때, 어, 두 번째 손가락의 끝 마디 정도를 꽉 채우는 정도로 자외선 차단제를 도포를 해서 얼굴에 넓게 넓게 꼼꼼하게 도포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람들의 성인의 얼굴의 면적 자체가 평균적으로 사백 제곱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선크림의 권장량이 제곱센티미터당 이 밀리그램 정도를 바르게 돼 있어요. 수학적인 계산을 해보면 한 번 바를 때 팔백 밀리그램 정도를 발라야 되겠죠.
좀 많은 거 아닌가요?
그렇죠. 네. 이 정도로, 어, 일반적인 권고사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얼굴이 하얘질 때까지 많이 바르셔야 됩니다. 근데 사실상 얼굴이 완전 백탁이 전체로 올 때까지 일상생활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바르는 정도라고 생각한다면 한 번 정도는 두세 시간 지나고 한 번 덧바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사실 선크림 바르고 나서 그냥 물로 세수만 했거든요.
네. 네네네.
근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쵸. 네. 일단은 그 백탁 현상이 오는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이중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한 번은 클렌징 오일로 꼼꼼하게 한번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폼 클렌징으로 짧게 클렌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
저 오늘 올리브영 당장 달려가요.
<laughs> 아무거나 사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 꼭 고려해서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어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선크림 팁에 대해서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피부 관련된 좋은 양질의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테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